학살 중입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가봅시다. 어떻게든 되겠죠 뭐. 자, 라인전 그냥 몰빵하겠습니다. 저는 <laughs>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요. 오늘 벌써 2승 7패를 쳐박았기 때문에 이제는 뭔가 반전이 필요한 시점이 됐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차피 라인 꼬인 거 한번 빡시게 라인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요네면 근데 사실 할만은 하거든요. 중반 넘어가면 아예 못 이기는데 초반에는 할만해. 근데 요네는 원거리 챔피언에 가깝기 때문에 라인전에서는 당기다가 붙어야 돼요. 제 스킬 다 멀리서 쏩니다. 나보다 사거리 2배 이상 길어요. 라인 당겨야 돼요. 라인 밀면은 잡을 수가 없어. 못 잡나? 좀 깝인데요? 도와줘 짜오야. 잡아줘.
퍼스트 블러드.
밀어줘 밀어줘. 라인 밀어줘. 밀어줘. 감사 감사. 다음 번 킬각은 2차 점화 타이밍에 잡으면 돼요. 어차피 저 친구 점멸이 없잖아요. 그러면 킬각 좀 나옵니다. 할만해요. 의외로 괜찮다. 뭐 와요? 누가 나한테 백핑 찍었는데 방금? <laughs> 다 맞았다. 이러면 할만한데? <laughs> 아이고 요네님 좀 그래요. 피지컬이 좀 이슈가 있으신 것 같아요. 나처럼 늙었니 너도? 그러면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용감히 노력하셨어요. 예. 타워만 안 맞았어도 사실 솔킬 안 따이는데. 일단 돈 되는 거부터 먼저 올릴게요 그냥. 빙장 좋아. 빙장 자체에 쿨감도 있고 마나도 있고 방어력도 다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만 나와도 사실 야스오 든든합니다. 이제 솔킬 무조건 딸 수 있어요. 점화열차 또 돌기 때문에 이번 턴에 잡으면 돼. 이거 괜찮은 거 맞니? 상대 먼저 왔는데 자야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된 거 같은데요?
적 더블 킬.
야, 게임 터졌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왜 들어간 거야?
적 더블 킬.
한참 멀었는데.
미쳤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허허. 요네야 노력이 부족하구나. 아니 근데 다이애나 이미 지난 일인데 그렇게까지 화내고 막 애들한테 지랄할 필요가 있어? 난 저런 거 볼 때도 의문이야. 아니 어차피 끝난 일이잖아. 그리고 솔직히 다이애나 안 뛰어들 수도 있었는데 본인이 뛰어들어서 죽은 거 아니었어? 내가 봤을 땐 그랬는데 이미 두 명 정글러랑 서포터 죽은 거 확정이었고 거기서 다이애나가 점프 한 번 더 뛰어가지고 다 같이 몰살난 거거든요. 안 했어도 되는 거 한 거 본인들인데 굳이 굳이 저거를 가지고 또 막 얘기를 하고 그럴 필요가 있나 싶어. 항상 의문이야. 그냥 롤하는 애들은 계속 화가 나 있어. 그냥 뭐가 되든지 화가 잔뜩 나 있어. 아 그리고 참고로 지금 타이밍은 조금 사리셔야 됩니다. 점화랑 유체화가 둘 다 없어서 뭐 딜교를 하면 이길만은 한데 굳이 안 하는 게 좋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대 요네잖아. 요네 상대로 무식하게 딜교하면 무식하게 가는 거야. 돌아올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필 비에고가? 라칸까지? 안 하는 게 좋은 거 같은데. 야, 나 이거 다이브 각인데? 일단 집 가봐. 안 죽으면 돼. 진짜 우리가 이런 걸 근데 보면서 부조리라는 걸 알죠. 아니 라인전에서 솔킬을 두 번 따고 갱도 한 번 받아가지고 심지어 아이템도 훨씬 우위에 있는데 기본 체급이 딸려가지고 진다고? <laughs> 웃겨 이런 거 볼 때마다. 이제는 또 킬각 젤만 합니다. 점화의 차가 돌았기 때문에 궁극기는 요네도 없고 나도 없지만 요네는 지금 돌았을 거거든요. 요네 궁풀이 저보다 한 30초 빨라요. 30초만 있다 하면 딱 베스트긴 해 지금 타임아. 대포 먹고 싶을 텐데.
학살 중
맛있당. 후웨이야 그러지 마라. 아니 니들 근데 뭐 이렇게 top 많이 오냐? 나 근데 궁도 있어. 후웨이한테 죽진 않아요.
날뛰고 있습니다.
꼬리 좋아. 아 얘 판정이 좋아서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냥 억지로 잡았네. 원래 못 잡는 거였어요.
저건 요네라서 못 잡을 것 같은데. 야, 왜 이렇게 빠르냐 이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왜 나보다 다 빠른 것 같지? 점마 걸어놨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고.
전장의 지배자.
나 가겠는데? 마왕이 없어. 와, 살았다. 휴, 이거 진짜 위험했다. 안 죽은 게 용할 정도로 잘 살았어요. 운 진짜 좋았음. 이코기는 한데 모랑 요네는 모랑 이렐리아랑 비슷합니다. 체급이. 정상적인 딜교로는 이기기 쉽지 않고. 지금 보세요. <laughs> 요네가 날 이긴다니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점화 돌리면 근데 이길 수 있어. 점화. 요네가 혹시 안 내려갔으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아. 야, 이 새끼야 뭐하냐? 아, 이거 웃긴 놈이네. 아무리 지가 나보다 센 건 맞는데요. <laughs> 그렇게 스킬 다 빼고도 안 빠지면은 뒤지는 게 맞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거 왜 살려고 그래 그걸. 그건 아니야. 천천히 하면 돼요, 당기면서. 야 임마 안 빼? 너 뭐야, 제정신이요? 참고로 저는 극탱 헤카림이랍니다. 아시겠어요? 몰라? 모르면 뒤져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이건 좀 안 움직이는데요? 안 움직이는데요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우리 트타 안 왔구나. 미드 먹으러 갔네. 이건 좀 그렇다. 이거 와주지. 이거 왔으면은 할만했을 텐데. 생바론 try 해도 돼요. 우리 충분해. 딜 나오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 풀 뺨. 아, 프리나 저거 뺨. 강타.
쓰레쉬 너무 딸피긴 한데 안 되나? 이거 야야 이거 오는 거 잡아라. 일단 잡았고. 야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돌아올 거야. 영혼만 돌아왔어. 넌 뭐야? 자야님 그냥 궁 쓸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다. 아 바로 가자. 요네가 급하게 뛰어왔는데 별로 의미 없었어요. 템 진짜 잘 나왔다. <laughs> 나 아이템 너무 기가 막힌데? 굳이 여기서 더 딜템 안 가고 탱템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바로 탱템 올려. <laughs> 그냥 내가 탱커하면 되잖아. 나 지금 너무 잘 커가지고 체급으로 딜 찍어 누를 수 있거든요. 심지어 여기다가 우리 바다의 드래곤까지 영혼 먹으면은 헤카림 좀비 돼요. 좀비. 안 죽어. 뒤에 뭐 있었는데? 요네 뭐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진 모르겠지만 교전 이겼어요.
더블 킬.
요네가 또 박았어? 또 요네 너야? 과학 혐오를 만드는구나 니가. 야 한번 하자. 하자 여기 흐웨이 노렸어. 자 어때? 기가 막히지?
미쳐 날뛰고
이게 탑헤카림이거든.
적을
잘 가고. 괴물이다 괴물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누가 나를 막을 쏘냐. 끝내긴 조금 애매해 보이는데? 상대 젠돼가지고 안전빵으로 할 거면은 bottom 억제기하고 용 가는 게 나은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글쎄요, 과연 우리 팀 더 하려고 할까요? 안 죽긴 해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나 괴물이야!
도저히
야, 이게 헤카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큰 헤카림은 역시 달라도 뭐가 다르구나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이번 판은 top 차이가 좀 심하지 않았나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조금 심했던 것 같아. 내가 좀 잘한 듯. 나도 잘하고 팀도 잘하고. 딜량은 22,000. 근데 탱템만 두르고 딜 이만큼 한 거면 진짜 많이 한 거죠. 하지만 나한텐 칭찬이 단 하나. 심지어 상대 요네가 준 칭찬 하나네요. 야, 내가 라인전 이렇게 잘 버티고 혼자 열심히 했는데 우리 팀은 아무도 칭찬을 안 줬다고? 이거 맞아? 나 헤카림인데? 진짜 너무한다. 하여튼 뭐 이겼으면 됐죠. 예, 좋았습니다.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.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